네, 안녕하세요. 오락하는 망키입니다. 네, 이번에 소개할 추억의 오락실 게임은 2001년도에 나온 주파파라는 게임인데요. 이 게임은 그 스노우브라더스와 비슷한 게임으로 적들을 처리하는 그런 게임인데 한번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하는 방법을 대략 알려주는데 스킵하도록 할게요. 자, 월드맵입니다. 자, 골라주죠. 총 6개 맵이 있는데 일단 여기 먼저 가볼게요. 자, 꼬마애들을 사용해서 이렇게 던져서 밟아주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밟아서 없애주면 개꿀. 이 게임이 의외로 신선해요. 저 꼬마애들을 데리고 와서 처리를 해야 된다는 점이 뭔가 신선했죠. 자, 다음 스테이지입니다. 자, 꼬마애들아 일로 오렴. 그리고 던지고 던지고 밟고 밟고 이렇게 얻어주면 돼요. 저는 이거 제가 한창 오락실 갔을 때는 없었던 게임이에요. 제가 이제 오락실을 좀 안 가고 안 갔을 때 생겼던 게임이라 제가 오락실에서 본 적은 없는데 아마 저보다 좀 아래인 세대인 분들은 아마 이 게임을 아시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Holy shit. 자, 저 꼬마를 얻지 않아도 이렇게 주먹을 쳐가지고 처리할 수 있었네요. 자, 꼬마애들을 던지는 게 원거리 공격도 가능해서 더 좋았던 걸로 기억합니다. Hurry up 하는데 나는 뭐. 자, S speed up 먹었어요. 아, 저 벽 통과는 안 되나 보네요. 자, 그럼 빠르게 가서 애들을 처리하러 가봅시다. 오, 이거 어려운데? 파워펀치, 아, 파워펀치 했잖아, 방금 내가. 파워펀치, 파워펀치, 파워펀치. 오케이, 주변에 있는 사람들 다 처리. 클리어. 자, 보스전입니다. 일단 식물이 나오는데 가볍게 무시를 하고 어떻게 공격해야 되지? 응?
파워펀치, 파워펀치, 파워펀치. 파워펀치. 뭔 소리야, 이거? 또 어떻게 공격하지? 아, 잠깐만. 야, 살살 하자, 얘들아. 아, 저 몸통을 공격해야 돼? 오, 쉣! 너 왜 이렇게 안 죽어? 파워업. 잠깐만. 아니. 주피트, 오, 나이스 클리어. 아, 이렇게 보상이 나왔고, 저 뭐지? A? Speed up, nice speed up. 주파파. 주파라빠빠빠. 빠빠라빠빠빠. 자, 여긴 클리어. 자, 뭐야. 이 선택이 알아서 되네요. 여기는 호러맵 같아요. 자, 제이슨도 나오고, 프랑켄슈타인도 보이고, 해골도 나오고. 잠깐만, 야, 원거리 공격을 좀 말 좀 하고 해주자. 어? 친구야, 친구야. 제이슨, 어우. 제이슨 무서운 친구예요. 이거 어린 친구들은 모를 텐데. 나이스 처리. 이거나 드시고. 아, 야, 잠깐만. 오, 이거 어려운데? 이거 하나 드시고. 이거, 아, 잠깐만. 야, 변하지 마. 너도 드시고. 이거 하나 드시고. 어호, 어호. 이거 하나 드시고, 이거 하나 드시고, 이거 하나 드시고. 아, 잠깐만, 야. 왜 풀렸어, 갑자기. 이거 하나 드시고, 이거 하나 드시고. Speed up, nice, speed up. 잠깐만. 아, 왜? 아, 이거 하나 드시고, 이거 하나 드시고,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거 하나 먹어. 이거 하나 드시고. 아, 너 왜 이렇게 안 죽어, 근데. 아, 야, 허리 아파하고 싶다, 나도.
와우. 아니, 저거 지금 에너지 얼마 안 남았는데, 쟤. 나이스. 삐쭈, 삐쭈, 삐쭈. 드라큘라도 클리어. 점프. World clear. 자, 다음 난이도. 로봇성 같은 느낌의 맵입니다. 자, 어린이들이 좋아할 만한 테마네요. 어린이 장난감들이 가득한. 저 기차는 그거 애니메이션 그거 아닌가? 이름이 뭐였지? 저걸 이용해서 절 때려야 되나? 아, 그러네. 아, 저걸 이용해야겠네. 아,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어, 이해했어. Speed up, speed up. Nice speed up. 점프, 점프. 와후, speed up. Attack. 자, 세 번째 스테이지. 어렵네. 생각보다 생각한 게 많네, 생각할 게. 어딜지, 일로와. 갑자기? 문을 열자마자 죽는다고? 오케이, 클리어. 오케이. 아, 잠깐만, 이건 아니지. 빨리 얘들아. 제 족치 일로와. 아, 잠깐만, 야. 밟고 있잖아, 지금 저거. 나이스. 나이스. 보자. 얘들아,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보자. 나이스 클리어. 어우. 깔끔했쥬? 쭈. 나이스. 애들 모아서 한 번에 원콤. 아, 이렇게 원콤 하는 재미도 있겠네. 그치? 잘 가. 뿅. 뿅. 자, 이 스테이지만 끝나면 보스전이 나올 것 같아요. 아, 잠깐만. 지금 내가 지금 또 밟기 시작했잖아, 내가 지금.
나이스. 아, 잠깐만, 이건 아니지. 나이스 마무리. 아, 이렇게 깨는 거네. 내가 그냥 던지는 게 아니고. 나 뭐 했니? 게임 거의 후반부 가서야 이 게임 룰을 이해해버렸네. 빡, 사무라이 느낌이구나. 이거나 드시고. 좋아. 저 닌자 공략하기 힘들겠다. 아, 닌자 또 나오네. 사무라이. 사무라이 데스. 정말 머리에서 초밥이 나오네. 나이스 처리. Speed up 너무 좋아요. 월드 클리어. 마지막 최종장이 있을 것 같긴 한데. 보너스 타임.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빨리 올라갑니다. 오케이. 클리어. <coughs> 아, 점점 어려워지긴 한다. 마지막 스테이지라서 그런가? 처리. 처리, 처리. 자, 보스. 이상한 요상한 눈알이 나오네?
아, 잠깐만, 이건 아니지. 잘 가요. 잘 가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공략 쌉 가능. 이거 다 피해. 야, 잠깐만. 아, 잠깐만, 야. 얘들아, 진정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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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해. 나이스, 원콤, 나이스, 고마워. 보스는 아니었네요. 어디로 뭐 끌려가네요. 보스전인가? 보스전이라고 뭔가 간단한데? 그치. 한 번 더 변해줘야지. 용가리도 소환해주고. 어야, 너 에너지 너무 많다, 근데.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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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유도탄이야, 저거? 안 돼. 나이스. Come on, come on. 아, 잠깐만, 거의 다 왔잖아.
저 용가리 마음에 안 드네. 이거 하나 드시고. 야, 저거 너무 아다리가 그렇다 좀. 어우, 야. 빠끄. 나이스. 나이스. 아, 여기까지 오락하는 망키였습니다. 감사합니다.